안녕들 하십니까? 큐엔에이 영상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우선은 만 명을 달성을 해서 감사합니다. 예. 졸업 전까지 찍는 게 목표였는데 원래 어, 이렇게 벌써 본과 일 학년 어, 삼 년 만에 찍을 줄은 정말 몰랐어서 다음 목표를 향해 열심히 달려가 보도록 하죠. 여하튼 질문이 되게 많았어요. 음, 인스타랑 유튜브 커뮤니티를 통해서 남겼는데 한 백 개 정도 달려가지고 좀 추려봤습니다. 음, 좀 중복되는 질문들, 그리고 또, 어, 답하기 싫은 거는 <laughs> 쳐냈어요. 네, 제 채널이니까. 어, 크게 파트를 세 개로 나눴습니다. 수능, 그리고 한의대 생활, 그리고 그 외 잡다한 거. 그래서 먼저 수능과 관련해서 일 번 질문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수능을 보면서 이 얘기를 좀 많이 들었어요. 부모님이 지원해 주셨냐, 금수저, 금수저냐, 어, 육수까지 했으면 돈 많았겠다 집에. 어, 일단은 전혀 아닙니다. 금수저였으면은 애초에 한의대도 안 왔을 것 같아요. 솔직히 서울을 정말 좋아해서 연세대 그냥 어영부영 다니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한의사를 좀 희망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가장 큰 이유가 사실 돈을 좀 잘 버는 직업이잖아요. 그게 있어서 전혀 아니고요. 성인이 되고 나서 본 수능은 거의 제 힘으로 했습니다. 과외비 벌어서 충당하고. 한의대를 목표로 몇 수까지 괜찮다고 보시나요? 음, 뭐 한의대가 아니더라도 음, 한 스카이 정도가 목표다. 근데 삼수 했는데 못 갔다. 그만하는 게 맞아요. 음, 제가 좀 T라 그런지 모르, T라서 그런 걸지 모르겠지만 저는 한계가 있는 시험 혹은 목표는 계단으로 바위치기 하는 거는 좀 그렇게 좋, 현명한 선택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 주관적인 생각이에요. 그래서 N수를 하시면서 부모님과 마찰을 겪으셨나요? 음, 전혀 없었습니다. 어, 일단은 뭐 제가 어, 부모님이랑 그렇게 친한 게 지내지, 저희 집이 좀 독특해서 그렇게 다들 친하게 지내지 않아요. 어, 그리고 저, 저는 실행을 할 때 그냥 내가 하고 싶으면 하는 거지 남의 의견 필요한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라 그런 거 하나도 없어. 그 다음 질문, 그 문과 출신인데 씨피에이나 로스쿨은 준비를 안 했냐, 왜 어, 생각 없으셨냐? 이거는 제 채널을 잘 안 보신 것 같은데 둘 다 생각이 있었어요. 근데 씨피에이처럼 그 좀 과목이 많은 거 귀찮아서 싫었고, 음, 로스쿨은 국어 재능이 안 돼서 안 했습니다. 수학 모의고사나 총평 올릴 생각이 있냐? 음, 어, 귀찮아서 하려나? 뭐 헬스터디 좀 잘 되면은 명성을 얻으면 할지도? <laughs> 학원에서 연락주세요. 아, 이거 좋아요. 한 문제 차이로 그 경희대학교 한의대를 못 갔죠? 아쉬운가요? 후회가 많이 남나요? 어, 너무 많이 남아요. 진짜 저는 그 서울을 한평생 살아서 서울에서 뭐 노는 게 좋다 이런 것보다는 그냥 제 고향이다 보니까 너무 편하거든요, 집 근처가. 어, 근데 진짜 원주 생활이 쉽지 않아요. 어, 전 솔직히 진짜 너무너무 아쉽습니다. 여한이 남아요. 체력 관리를 어떻게 하셨나요? 음, 체력이 되게 좋습니다.
You see that? See that? 네, 힘든 적은 없었어요. 자, 여기서부터는 한의대 관련해서 한번 질문 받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졸업 후에 개원하실 건가요? 뭐, 어, 뭐, 그 뭐야, 수련? 예, 뭐 아무튼 미래 계획은 어떻게 되나요? 당연히 <laughs> 개원을 하겠죠. 한의사니까. 언젠간 제 한의원을 운영을 할 것 같은데 언제가 될지 모르겠어요. 수련 생각은 어, 없습니다, 사실. 한의대의 커리큘럼, 수업 양, 늦게까지 수업을 하나요? 음, 이거는 진짜 한의대마다 달라가지고 어, 저희 학교 기준으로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전반적으로 이제 본과가 되기 시작하면은 수업량이 엄청 많아요. 보통은 무조건 아홉 시에 시작을 해서 한 다섯 시쯤에 끝날 겁니다. 매일매일이. 어, 아니, 그 이 질문이 좀 있던데, 저공비행에 팁이 있나요? 저공비행에 팁이 있나요? 아마도 또 상지한 기준 물어보는 거 보니까 저랑 친분이 없는 예과 후배님이 물어보셨거나 아니면 다른 한의대 분들이 물어보신 것 같은데, 저도 저공비행을 하기 싫어요. 근데 머리가 안 되고 좀 시간적 여유가 안 되다 보니까 <laughs> 겨우겨우 진짜 살 떨려가면서 살고 있어서 어, 뭐 팁이 없습니다. 그리고 어, 모르는 후배님들이 이렇게 댓글을 쓰시면은 뭐 약간 가끔 학교 돌아다닐 때 누굴까 <laughs> 하는 생각이 드는데 직접 와서 물어보셔도 돼요. 제아봉침 쓰실 수 있나요? 자가힐 하실 수 있나요? 이런 질문들이 있던데, 어, 뭐 무기로는 못 씁니다. 예, 저는 사람을 살리는 역할이지, 예, 누군가를 해치지는 않습니다. 근데 자가힐, 뭐 이제 공부할 때 집중이 좀 안 되면은 여기 우리 머리 꼭대기에 백회혈이라고 있어요. 백회혈. 거기가 이제 되게 집중 안 될 때 교수님 피셜 아주 좋다고 셀프 침을 꽂아보라고 하셨던 거를 보면은 할 수 있긴 하죠. 몇 개. 뭐 아니면 뭐 좀 배 아프다 싶으면은 뭐 합곡에 하나 찔른다든가. 아, 실제로 막 숙취 <laughs> 심한 애들 서로 막 침 놔주고 그러긴 합니다. 가끔. <laughs> 음, 다음 질문. 헬스터디와 한의대 병행 어떤가요? 과외도 계속 하시던데 버틸만 한지. 하나도 안 버틸만 해요. 죽을 것 같아요. 예, 헬스터디가 특히 좀 신경이 많이 쓰여서, 아, 네, 헬스터디보다 사실 과외를 많이 해서 생활비를 제가 벌어서 쓰거든요. 근데 아, 진짜 성인 남성이 음, 자취하면서 또 저는 운동을 좀 하다 보니까 새끼를 정말 꾸준히 챙겨 먹거든요. 왜냐면 근손실 와서. 아, 그러다 보면 진짜 돈이 좀 많이 필요하더라고요. 자, 이제부터는 잡다한 것 중에 제가 그냥 몇 개 한번 골라봤어요. 유튜브 오십만 대 바로 개원하기. 아, 어렵다. <laughs> 아, 유튜브 오십만? <laughs> 바로 유튜브.
뉴진스 한의대? 한의대. 어, 이건 뉴진스 한의님으로 하겠습니다. 본인이 생각하는 의치한 약수 순위. 어, 입결은 거짓말을 하지 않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약대는 아, 뭐 되게 안정적이고 워라밸 좋은데 차라리 수의대? 그래서 의치한 수약. 근데 또 치대 한의대는 물론 둘 다 정말 좋은 직업이고 아주 훌륭한 직업이지만 뭔가 저는 사람의 이빨보다는 그래도 사람 전체를 좀 보고 싶은 성격이 강해서 개인적인 선호도는 의한 치수약 어, 이럴 것 같네요. 개인적으로는. 정말 제 주관적인 의견이고 뭐, 뭐가 낫다 이건 아닙니다. 선호도입니다. 선호도. 야구를 잘하시는데 어떻게 잘하시는지 <laughs> 또 어디 팬이신지. 아무튼 팬은 한번 헬스터디 때도 입었죠. 저는 키움 히어로즈를 좋아해요. 아, 어떻게 좋아하게 됐냐면은 어, 초등학교 때 야구 티켓을 뿌렸거든요. 그때 약간 그때는 지금처럼 흥행하지 않았어요. 야구가 약간 암흑기? 근데 저희 집은 목동이랑 가까웠어요. 그래서 저는 목동으로 갔죠. 그때가 이제 넥센 히어로즈가 창단, 창단된 해였는데 이천팔 년, 어, 제가 나이가 좀 있죠. 그렇게 한번 좋아하니까 저는 한번 좋아하는 거 계속 좋아해가지고 네. 음, 키움의 팬이 됐어요. 또 야구는 음, 저는 선출은 아니, 선출은 아닌데요. 선출 이게 너무 못하죠, 사실. 근데 비선출 중에서는 거의 top tier에 드는 것 같아요. 예, 뭐 입결로 치면은 한 메디컬 정도 레벨 되지 않을까? 야구 취미로 하는 사람들 중에서는 정말 top tier. 근데 제가 그냥 운동신경이 되게 좋았어요. 어렸을 때부터 축구도 잘하고 뭐 야구도 잘하고 좀 공놀이에 되게 특화가 돼 있던 사람이라 뭔가 나중에 아들을 낳으면은 한번 또 야구를 시켜보고 싶은. 연애랑 시험을 같이 할 수 있을까요? 아, 제가 또 한번 해봤죠. 전 솔직히 상관없는 것 같은데 이게 또 그런 게 있어요. 아, 연애 때문에 시험에 집중을 못해. 그게 아니더라도 뭐뭐 때문에 시험에 집중을 못해. 다 핑계. 솔직히 하루 정도 쉬면서 해도 나머지 육 일 한 열 시간씩 하면 되지. 다 핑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좋아하면은 연애에도 저는 상관없을 것 같아요. 네. 이 테토남이신지 에겐남이신지 그리고 엠비티아이는 저는 아이에스티피랑 이에스티피가 반반 떠요. 다 이일 줄 아는데 어, 소규모 자리에서는 이가 맞는데 이제 사람이 좀 많아진다, 막 삼, 이십, 열 명 넘어간다 하면은 그때부터는 조금 내성적으로 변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테토남 에겐남은 이제 주변에서 나를 평가해야 되는데 저는 테토남이라고 평가를 하는데 제 동기 여자애들이 오빠는 완전 에겐남이다, 약간 잘 삐진다. 넘어갈게요. 헬스 루틴. 어, 저는 이제 등, 어깨, 가슴 삼 분할을 하고요. 어, 저는 헬스를 또 야구를 좋아하다 보니까 좀 그냥 평범한 웨이트 말고 야구 웨이트 위주로 좀 많이 합니다. 막 유연성 운동도 하고 뭐 파워리프팅 할 때도 있고 뭐 데드리프트 같은 거 있죠.
좌우명이 무엇인가요? 저의 좌우명은 그 한자 사자성어로 근자필성 그리고 유비무환, 이 두 단어를 좋아합니다. 좀 비슷해요. 근면성실한 자에게, 어, 근면성실한 자는 필히 성공한다. 근자필성. 어, 유비무환, 대비를 하면은 근심, 걱정 없을 것이다. 그래서 항상 열심히 사는 게 좀 모토입니다. 학벌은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나요? 너무 중요합니다. 예, 스물아홉 살 사는데 학벌이 정말 정말 중요해요. 그냥 단순히 뭐 특정 대학을 나왔다고 해서 성공하는 사회는 아닙니다. 그거는 팩트예요. 의치한 약수가 아니면은 뭐 졸업한다고 해서 뭐 뛰어난 직업이 생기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거를 떠나서 학벌은 그래도 나름 제가 대인관계를 해보면서 느낀 게 학벌은 그래도 그 사람에 대한 어느 정도 중요한 지표인 것 같아요. 아, 이 사람은 그래도 참을성 있고, 어, 사실 우리가 살면서 싫어하는 거를 정말 많이 마주칠 거, 하기 싫은 순간들이 정말 많고 싫어하는 거를 필연적으로 해야 되는 순간들이 생기는데 대부분은 거기서 도망쳐요. 안 하고 음, 그냥 어영부영 하는데 그래도 학벌 좋은 사람들은 그거를 이- 끈기 있게 인내심을 갖고 해내는 그런 모습들, 그런 게 되게 딱 좋은 면모들인 것 같아요. 뭐 당연히 뭐 무조건 스카이생이라고 뭐, 뭐 메디컬생이라고 좋은 사람인 건 아니지만 아주 중요한 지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내적인 가치가 아니더라도 아 뭐 직업 선택할 때 요즘 스카이 나와서 안 좋을 거 하나도 없죠. 언제부터 예뻤어요? 가끔씩 보이는 잘생기셨어요. <laughs> 마지막으로 네, 죄송합니다. 아까 방금 이상형을 알려주세요. 음, 외적인 거 대 외적인 거 좋아하는 연예인. 아, 연예인분들은 솔직히 근데 너무 다 너무 다 잘생 아 잘생겼다. 아, 여자 좋아합니다. 너무 다 예쁘셔가지고 아, 한 명을 꼽기는 좀 그런데 저는 좀 외적인 거는 좀 태가 뚜렷한 사람을 좋아해요. 뭐 눈, 코, 입, 뭐 턱선 등등. 그래서 뭐 어, 유나님? 있지? 어. 아, 근데 뭐 사실 다 예뻐가지고 연예인은 뭐 못 고르겠네요. 카리나님도 엄청 예쁘고. 네, 내적으로가 좀 중요한 게 저는 제가 생각보다 좀 재수없는 발언일 수도 있겠지만 열심히 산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어, 막 서로에게 의존적이지 않고 자기 할 일 할 때는 열심히 딱딱하고 또 이제 만났을 때 서로 되게 행복한 시간 갖고 어, 잘 지내는 그런 연애를 정말 좋아합니다. 그래서 끝났어요. 아이고, 하나를 빼먹었어요. 그 여자친구 있냐? <laughs> 그리고 사귀었던 여자친구 미미미누 영상에서 언급했던, 예, 헤어졌고요. 음, 예과이랑 때 헤어졌고, 어, 헤어지고 나서 연애도 했습니다. 예, 지금은 여자친구가 없고요. 가끔씩 뭐 여자친구 있냐 물어보는데 음, 그거에 대한 답변은 뭐 안 할 것 같아요. 앞으로도 제 사생활인지라 이제는 뭐 그럴 일 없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은 솔로입니다.
네, 큐엔에이를 한번 해봤는데 재밌었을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열심히 해봤습니다. 앞으로의 영상은 한번 또 준비하고 있는 게 고민 상담 컨텐츠를 해보려고 해요. 음, 여하튼 뭐 잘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구독, 좋아요 많이 부탁해요.